안녕하세요. 행복 아카데미 4기 임정민 집사입니다. 우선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은혜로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하면서 순종의 중요성을 알았기에 많이 부족하고 부끄럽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계획이시고 뜻이기에 행복 아카데미를 하면서 변화된 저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하기 전 저의 모습은 나의 생각으로 세상 것에 맞춰가며 지쳐버린 나의 마음을 달래고자 내 마음 편하자고 위로 삼아 교회를 찾았던 것 같습니다. 성경 말씀에 대한 중요성도 알지 못했고 알려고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교인들의 시선과 관심도 부담스러워 빨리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유일하게 적극적이고 모든 것을 털어놓을 수 있는 곳이 목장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위로받지 못했던 부분들을 목장에서 치유받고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목자 서미경 권사님의 권면으로 행복 아카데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행복 아카데미가 무엇인지 2년 동안 하는 것이라는 것도 모른 채 그저 목자님만 따라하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저의 목장은 서로에게 신뢰가 있었고 서로 같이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단합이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행복 아카데미를 준비 없이 하게 되면서 어려움도 있었고 후회를 한 적도 있습니다. 여러 고난도 찾아왔습니다. 남편의 갑작스런 사고로 일식 요리사인 남편의 소중한 손가락에 인대 절단으로 수술을 하게 되었고 후유장애로 일을 하지 못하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저 또한 건강검진으로 갑상선암이라는 판정을 받아 양쪽의 갑상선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슬픔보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며 감사가 먼저 나왔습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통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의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변화되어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손가락을 잃지 않고 치료가 잘 되게 해주셔서 감사. 갑상선암을 빨리 발견하여 전이가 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 저도 모르게 행복 아카데미를 하면서 불평불만보다 감사가 먼저 나오게 된 것이 놀랐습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하면서 제가 제일 마음에 와닿았던 것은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회사분이 저에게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너는 왜 너를 사랑하지 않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너를 사랑해야 행복하다고. 그때는 그 말을 듣고 이해하지 못했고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사람은 자신을 사랑한다고 생각하고 행복이란 단어도 쉽게 표현하지 않을 정도로 내가 행복한가라는 생각도 안 하며 살아왔던 저였습니다. 행복 아카데미를 하면서 그분의 말이 떠올랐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았나? 나를 사랑하는 게 도대체 뭐지? 나는 지금 행복한가? 결론은 저는 저를 괴롭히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행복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보다 남을 먼저 챙겼고 그것을 챙겨주면서 행복을 느끼는 게 아니라 불평, 불만이 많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알아주고 고마워할 거라는 보상심리가 있었기에 알아주지 않는 것이 속상하고 짜증이나 오가는 말투도 곱지 않아 서로의 기분을 상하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행복 아카데미 생활숙제를 하면서 표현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어색하고 하기 싫어 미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년 동안 4학기를 마치면서 우리 가족의 행복을 찾아준 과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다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 생활숙제로 과묵했던 저희 남편은 속마음을 표현하게 되었고 진정한 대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의 대화는 싸움으로 끝나 대화가 단절되었다면 지금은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며 알아가게 되었고 가정이 평안해졌습니다. 그렇게 내가 변화시키려고 해도 안 되던 남편도 저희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셨고 아들도 평안해져 얼굴 표정부터 밝아졌습니다. 이번 특별 저녁 집회도 어머니와 함께 3대가 완주를 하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저에게 행복 아카데미는 저를 행복으로 이끌어준과 동시에 저희 가족에게도 행복을 주었습니다. 저도 아직 부족하고 배워야 할 게 많기에 제가 성도님들께 멋지고 좋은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부모이자 저희를 사랑하시는 분이기에 저희의 손을 절대 놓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거란 마음의 생각이 아니, 머리의 생각이 아닌 마음으로 행복 아카데미에 참여해 보셨으면 합니다. 2년 동안 함께한 4기 식구들이 있어 끝까지 마칠 수 있게 되었고 항상 저희를 독려하며 열정적으로 행복을 전해주신 목사님들, 바쁜 시간 내주셔서 행복으로 이끌어주신 목사님들의 헌신과 은혜에 감사드리며 우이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행복하고 부흥되는 교회에서 끝까지 함께하게 기도합니다.